Picture here. I don't have a camera.
어, 건이야, 엄마 부르는 거야?
그치, 한 명씩 와, 한 명씩.
어.
이리 와, 바로 가면 안 돼.
<laughs>
자, 이리 오세요. 한 명씩.
천천히.
네.
둘.
자.
자.
자, 아이, 잘한다.
우와, 잘한다. 야, 니네 그거 같아. 정글의 법칙에. 건이야. 와. 바다도. 건이도.
어이구, 잘하네. 자.
건이야, 갖고.
오이샤, 아이, 잘했다.
어, 옳지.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돼.
옳지. 누가 지금 똥 쌌어.
얘가 써, 얘.
어. 건이야. 건이도 올려주세요.
으쌰.
야, 나와, 이거 있어. 와, 되게 높은데? 건이야. 우와. 엄마, 어머머머. 슈! 와, good. 와, 바다도. 건이야, 나와. 나와, 나와. 와! 와, 와, 와. 와. 엄마, 엄마. 와. 와, 니네 짱이다. 와.